이번 예산안은 미래를 여는 설계도이자 국민의 삶을 지키는 약속입니다. 성장과 복지, 두 바퀴가 함께 굴러야 나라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에이아이로 미래를 준비하고 복지로 국민의 삶을 책임지겠다는 것이 이재명 정부의 방향입니다. 산업과 공공 전반에 에이아이를 본격 도입하고 십조 원을 투입하여 에이아이 삼 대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것이 어, 이재명 정부의 방향입니다. 산업과 공공서비스는 한층 더 효율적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국방은 지능형 안보로, 교육은 맞춤형 학습으로 바뀔 것입니다. 국민의 일상 속에서도 에이아이가 편리함과 안전을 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술의 발전만으로는 국민의 삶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복지의 두께가 뒷받침되어야 기술이 삶의 질로 이어질 것입니다. 어, 재난 대응 예산도 늘려서 국민 누구도 위기 앞에 홀로 서지 않게 하겠다는 의지를 담았습니다. 이제 국회의 시간입니다. 헌법에 명시된 법정 기한을 더는 어겨서는 안 됩니다. 민생과 미래를 다룬 일에는 정쟁보다 책임이 먼저여야 합니다. 민주당은 집권 여당으로서 끝까지 책임지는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국민의 삶이 멈추지 않게, 대한민국의 미래가 늦어지지 않도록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